재료 좀 소개해줘.
이거는 종이컵, 이거는 막대 줍는 거, <laughs> 이건 설탕, 이거는 이건 이건 베이킹 파우더, 이거는 버터고, 이거는 박력 밀가루고, 얘는 설탕이고, 얘는 계란이고, 얘는 초콜릿 맛 제피고.
소금. 커피도 있네.
오, 여기 있었구나. 이거는 커피 가루.
그래? 오늘 재밌을 것 같아?
응.
진짜?
응.
안 힘들 자신 있어?
응.
진짜?
응.
자, 모든 준비는 끝났어.
응.
힘들었지?
응.
응. 자, 언니 이제 시킨 대로 하면 돼.
응.
버터를 볼에 넣어줘.
버터에 이 볼?
어, 그 볼에.
버터를
자, 이제 버터를 조금 이렇게 섞어줘.
이렇게?
다 넣었어?
응.
그럼 이제 설탕을 넣어.
이거 다?
응. 쭉쭉쭉 섞어주세요. 그리고 진아씨, 소금 넣어주세요.
소금?
네, 두 번째 깔 있는 거. 버터 위에.
이거?
네. 좀만 넣으면 되니까. 그거 그렇게 <laughs> 영리한데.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계란 노른자 한 개 넣어줘. 뽕. 응. 근데 진아야, 언니 고백할 게 있어.
네.
사실 쿠키 처음 만들어봐. 이제 밀가루 넣어줘요. 박력분. 다 넣어, 다. 진아, 이제 베이킹 파우더 좀 넣어줘.
이게 없으니까 다 부었대?
응?
아니? 보여줘. 어.
자, 이제 종이 호일 있지? 그거를 뜯어서 하나를 깔아주세요.
음, 어디에요?
바닥에요. 바닥에 깔고 이제 그 반죽을 위에 올려줘.
다?
응?
응.
차를 밀듯이 쭉 밀면 돼.
이렇게?
응. 어, 쭉 밀어. 길게 만들어줘, 길게. 오, 잘하는데? 자, 이제 말아주면 돼, 종이 호일을.
으흠.
꾹꾹, 꾹꾹 말아줘.
김밥 말듯이?
응.
꼭꼭. 옆에 내 사촌 꼬듯이 이렇게 꼬아. 잘하네. 제빵사다 우리.
자, 이제 코코아 가루 넣어줘. 지금 몇 번째지? 두 번째. 그러면은 그걸 이제 종이 호일에 똑같이 아까처럼 옮겨줘.
너무 궁금하네. 오.
아까처럼 이제 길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말아주세요. 자, 이제는 이게 몇 번째죠?
세 번째.
세 번째 반죽이죠? 이제 그 옆에 있는 커피가루 넣어주세요.
음. 와우.
향기 어때?
와.
마지막이죠?
아, 급동색.
보여주세요. <laughs> 극동색이요? <laughs> 자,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밴드는 또 언제 붙이나?
응? 자, 이제 몇 번째죠? 몇 번째 돌돌이에요?
세 번째.
세 번째요. <laughs> 너무 힘이 듭니다. 자, 이제 길게 해주세요.
급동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돌돌 말아주세요.
짠! 이거 무슨 맛?
자, 이거는 버터 맛, 이거는 초코 맛, 이건 커피 극도 맛입니다.
커피 극동 맛이 어딨어요?
<laughs> 아이, 커피 맛. 짜잔. 삼십 분 휴식해주세요. 자, 이제 열어볼게요. 짜잔. 자, 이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썰어줄 건데 어떻게 썰어주냐면 크기를 이 정도 크기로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는 거야.
음,
무슨 맛이죠?
커피 맛.
음, 썰어주세요. 자, 손으로 하나 줍니다.
입니다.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자, 이거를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살짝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짠.
자,
갑자기 진아가 모양을 내고 싶다고 해서 모양을 내봅시다.
자, 여기 꼭! 유후, 유후. 끝, 붙었어. 자, 이 남은 것도 재활용해줍니다.
<laughs> 좋은 방법인데요? 근데 어, 좀 모았다가 하자. 보고 올게.
가져가세요. 자, 넣어줍니다. 그리고 맛있겠다.
음, 냄새 좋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